기호 2번 미래통합당입니다. 기호 2번입니다. 김성동만이 마포를 살릴 수 있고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습니다. 부탁합니다. 간절합니다. 절박합니다. 여러분, 이번에 못 바꾸면 이 나라 대한민국은 없습니다. 여러분, 여러분, 이번에는 기호 2번 김성동을 꼭 꼭 찍어주십시오. 이제 선거가 며칠 안 남았습니다. 야구는 9회 말 투아웃부터 시작된다고 합니다. 이틀 남았습니다. 우리 김성동 후보가 만루 홈런을 쳐서 다시 한번 이 나라 조국 대한민국을 살리고 마포구를 살릴 수 있도록 여러분, 이번에는 기호 2번입니다. 김성동입니다. 여러분, 김성동 후보를 꼭 지지해 주십시오. 이 자리에 우리 존경하고 또 정치의 신사 약속을 지키는 김성동 후보가 나오셨습니다. 여러분들에게 나라를 바꿀, 마포구를 바꿀 멋진 비전을 말씀드릴 것입니다. 여러분, 김성동 후보입니다. 김성동 세 번 외치겠습니다. 김성동, 김성동, 김성동. 진짜가 나타났습니다. 김성동 후보에게 마이크를 전달하겠습니다. 기호 2번 김성동입니다. 여러분.
지금 세계적으로 칭송받는 한국의 방역체계는 정부나 대통령이 잘했다는 것이 아닙니다. 이 상황에서 헌신적으로 헌신적으로 자신이 감염할 우려까지 염려까지 감수하면서 방역 일선에서 최선을 다한 의료진, 또 순직하면서까지 그 임무를 다하려고 애썼던 그런 공무원들, 그리고 무엇보다도 사회적 거리두기, 마스크 쓰기, 온갖 불편을 감수하면서 고통을 참아내고 총력으로 대응해 주신 우리 국민들, 이분들에 대한, 국민 영웅들에 대한 칭송이지, 초기 방역에 갈팡질팡하면서 더 막을 수 있는 상황을 확산시킨 이 정부에 대한 칭찬이 아닙니다. 만약 그것을 자기들의 공으로 돌린다면 대단히 무렴치한 일입니다.